안녕하세요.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입고된 실매물을 소개해드리는 카토크TV입니다.
BMW 5 시리즈 7세대 530i M 스포츠팩, 최초 등록 2021년 2월, 주행거리 53,000km, 오토, 휘발유, 흰색, 정품 휠, 짙은 브라운 시트, 계기판 실주행거리 53,246km, 운전석 전동 및 메모리 시트, 보조석 전동 시트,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, 정품 내비, 앞좌석 열선 및 통풍 시트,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, 뒷좌석 열선 시트, 헤드업 디스플레이어, 썬루프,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습니다. 성능 점검 기록부, 라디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. 이 차량의 현재 판매 가격은 4,950만원입니다.
문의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. 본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전화 또는 카톡으로 언제든 문의 주세요. 문의 주실 땐 차량 번호를 꼭 알려주셔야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